그 학생 때 할 수 있는 경험 중에서는 여기가 진짜 거의 최고인 것 같아요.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책임감 있게 진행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환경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실제로도 정말 실력이 출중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고,
막상 와서 보니까 꽤 challenging한 일들이 많았어요. 그 어려운 일을 해결했을 때 그때 느끼는 약간 희열감 같은 게 있어서 힘들었지만 그래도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1월 6일부터 8월 14일까지 보이저엑스 vFlat 팀에서 인턴을 한 허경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보이저엑스에서 인턴으로 근무하고 있는 최지수라고 합니다.
이거 다 하는 건가요? 저는 폰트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의연이라고 합니다.
Vrew 팀에서 개발을 하고 있는 인턴 안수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모바일 책 스캐너 vFlat이라는 앱을 개발했는데요. 2D로 책 사진을 찍으면 휘어져 있잖아요. 휘어져 있는 책을 펴주고 책을 깔끔하게 만들어주는 스캐너 앱이었어요. 저는 거기서 iOS 앱 개발을 맡았습니다.
Vrew라는 프로젝트인데 그게 요즘 유튜브가 많이 뜨면서 사람들이 동영상 편집에 많이 참여를 하고 있는데 편하고 쉽게 동영상 편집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자라는 기조에서 만들어진 툴이고요. 저는 이제 그쪽에서 특히 UI 쪽 작업을 하는 프론트 엔지니어링을 맡았습니다.
처음에는 딥러닝으로 뭘 해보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왔었는데, 영상 편집이라는 도메인에서 실시간으로 딥러닝을 이용해서 영상 처리하는 작업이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영상 처리에 대한 딥러닝보다 실제로 그 좀 더 밑에 있는 엔지니어링 부분이 딥러닝에 비해서 무게감 있는 작업이어가지고 그 부분은 잠시 접어두고 frontend 개발을 주력으로 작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 이제 Vrew에서는 좀 자막을 중심으로 기능을 제공하고 있었는데 그 자막 스타일이 한 가지로만 통일이 됐었어요. 근데 유저 피드백도 많이 오고 해서 클립별로 다른 스타일을 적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 프로젝트에 참여를 했습니다. 네, 아주 재밌고 또 처음으로 맡은 약간 막중한 프로젝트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책임감도 느껴지고 애사심도 높아지고 했습니다. <laughs>
폰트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저희 폰트 프로젝트는 한글 164자를 받아서 나머지 11,172자를 만들어주는 프로젝트입니다. 네, 거기서 딥러닝 모델을 담당하고 있었어요.
내가 하려는 일이 뭐 너무 나쁜 일이거나 남에게 피해를 주는 일이 아니라고 판단이 되면 그냥 자율적으로 모두에게 맡긴다, 그런 규칙이 있는데, 뭔가를 하려고 할 때 아, 이건 해도 될까? 하면 안 될까? 이런 고민들을 좀 덜 했고 그래서 자유로웠던 것 같아요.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해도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너 그거 왜 해? 이렇게 터치를 안 하는 게 제일 좋았어요. 그냥 아, 진행을 하는구나. 그러면은 우리는 뭘 도와줄게.
제가 사실 재택근무를 계속하고 있어서 3월 이후로 출근을 6번 했거든요.
그래서 문화라 굉장히 자유분방합니다. 원래 저랑 팀장님 둘이서 일을 했어요. 혹시 지금 시간 되세요? 이렇게 해서 전화하면 막 잘 가르쳐 주시고 아주 자유분방하고 좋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첫 직장, 제대로 된 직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 회사의 문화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뭔가 불편함을 느낄 수 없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네요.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책임감 있게 진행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환경이라고 생각합니다.
vFlat iOS 앱의 이제 첫 번째 베타 버전을 올리고 회사분들에게 피드백을 받았을 텐데요. 베타 버전이고 아직 버그도 많은 버전이었지만 다른 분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결과물이 나와서 그때가 가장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프로젝트가 제가 맡았던 프로젝트 중에서 제일 큰 프로젝트였는데 그 프로젝트가 한 이틀 전에 릴리즈를 했어요. 그래서 슬랙 채널에 릴리즈가 되었습니다 하고 문구가 떴을 때 좀 뿌듯함을 많이 느꼈습니다.
폰트팀 이름이 온글립인데 온글립 서비스 런칭을 5월 달에 했거든요. 지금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직원분들 폰트로 체험을 해볼 수도 있고 프로젝트 홈페이지가 되게 예쁘게 잘 되어 있어요. 그 서비스 시작한 게 아무래도 제일 뿌듯한 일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실제로 일을 한다는 거는 제가 결국에 어떤 걸 개발을 했을 때 사용자들한테 선보이고 이 사용자분들이 반갑게 반겨주실 때 가장 아마 뿌듯하지 않나 싶습니다.
사람들이 다 몰입해서 집중할 때는 굉장히 고요하고 어떤 이벤트가 있거나 아니면 그냥 좀 시끄러울 때, 그럴 땐 굉장히 소란스러운 그런 극과 극을 왔다 갔다 하는 분위기예요.
일하다가 중간에 쉬고 싶다 이러면은 그냥 채널에 산책하러 다녀오겠습니다 이러고 산책하러 갔다 와도 아무도 뭐 신경을 쓰지 않는 굉장히 개인주의적이고 어떻게 보면 자유방임주의적인 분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에 들어왔을 때 저는 인턴인데 누가 인턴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냥 누가 정직원이신지도 잘 모르겠고 그 정도로 되게 격이 없다고 해야 되나? 수평적인 회사 문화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릴 때나 뭐 드라마나 영화 같은 데서 봤던 악덕한 상사가 뭐 사수가 부하 직원을 괴롭힌다던가 하는 그런 이미지는 당연히 절대 없고요. 그런 걸 떠나서 상사랑 부하 직원이라는 관계도 전혀 없고 완벽하게 수평한 구조다 보니까 대표님 아니면 뭐 팀의 리더님 아니면 다른 개발자분들과도 편하게 지낼 수 있고 질문도 편하게 할 수 있고 뭐 피드백 같은 거에 대해서 전혀 약간 두려움 없이 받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좀 솔직하게 말하면 좋은 얘기만 듣고 와서 모든 게 다 좋겠지라는 막연한 상상이 있었는데 막상 와서 보니까 꽤 challenging한 일들이 많았어요. 제 수준에서 쉽지 않은 좀 난이도가 있는 그런 일들이 있어서 뭐 지치기도 했고 하다가 잘 안 됐을 때 좀 짜증나기도 했는데, 이 일이 어려운 건 한편으로는 좋았던 게 그 회사에 잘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분들께 이제 물어보면서 그 어려운 일을 해결했을 때 딱 그때 느끼는 약간 희열 같은 게 있어서 힘들었지만 그래도 좋았던 것 같아요.
이제 보이저엑스에 오게 된 계기는 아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좀 실력이 되게 좋아요. 보이저 X에 실력 좋은 사람들이 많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실력 좋은 친구가 실력 좋은 사람이 많은 곳이라고 하면 또 얼마나 좋은 곳일까 싶어서 나보다 더 실력 좋은 프로그래머들을 만나고 싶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오게 됐거든요. 근데 실제로도 정말 실력이 출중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고 그래서 뭐 딱히 엄청 상상과 다르다거나 그런 점은 크게 없었던 것 같아요.
애초에 여기 지원했던 게 저희 학교 선배분께서 2018년에서 인턴을 하셨었거든요. 그분 말을 듣고 여기 지원하게 됐는데 진짜 말 들은 대로 회사에 되게 재밌는 장난감도 많고 특히 저는 트램플린이 있어서 되게 놀랬거든요. 처음 딱 회사에 들어왔는데 그 입구부터 트램펄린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걸 누가 타는 건가, 누가 타기는 하는 건가 제가 계속 지켜봤는데 아무도 타지는 않으시더라고요. 들은 내용이랑 되게 비슷한 것 같습니다.
나가기 전에 한번 타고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너무 부끄러워서 못할 것 같아요. <laughs>
그렇게 뭐 이상적으로 상상했던 보이저엑스는 없었고, 제가 가서 뭔가 할 수 있는 걸 하고 또 부족한 부분은 많이 배우고 그렇게 회사에서 일을 해나가는 걸 상상을 했고, 현실은 똑같습니다. 뭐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그걸 할 수 있고, 또 원하는 프로젝트가 있으면 말 그대로 그 프로젝트도 혼자서 진행할 수도 있는 환경이고, 그 팀 내에서도 제가 원하는 작업이 있을 때 그걸 제가 책임감 있게 진행할 수 있는 편이라서 다른 부분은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회사의 아쉬운 점이라기보다는 제가 인턴하는 기간 동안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하고 오프라인으로 이제 많이 못 만났거든요. 그런 상황들 때문에 다른 분들하고 더 많이 얘기를 못한 점? 그런 게 좀 아쉽게 느껴지고.
전 사실 회사에 엄청 만족하고 다녀서
회사가 너무나 만족스럽습니다라고 한번 렌즈를 보고 말해주세요. 정직하게.
회사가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laughs>
너무 얘가 다 로봇인 줄 알았어.
코로나 사태에 대비한 뭔가 시스템을 회사에 도입하고 나서 처음 입사한 사람이다 보니까 뭔가 재택근무라든지 아니면 원격근무 혹은 뭐 재택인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피드백을 할 수 있냐라는 협업과 관련된 그런 일들이 처음으로 직면을 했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조금 제가 뭔가 직접적으로 좀 적극적으로 팀원분들이나 아니면 다른 분들에게 하고자 하는 일을 좀 더 적극적으로 어필을 했다면 지금보다 아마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었지 않나 싶습니다. 회사의 아쉬운 점이라기보단 회사에서 겪었던 경험에 대한 아쉬운 점인 것 같고,
<laughs>
조만간?
도망가, 스테이. 어떤 프로젝트를 고르셨다면 무조건 프로젝트에 관련된 걸 공부하세요. 저는 많이 부족한 상태로 들어왔는데 학습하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되게 힘들었거든요. 그리고 지금 다시 돌이켜보기에는 초반에 내가 뭘 모를 때 조금 더 많이 공부하는 시간을 썼더라면 되게 도움 많이 됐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프로젝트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주 하시는 일을 공유했으면 좋겠다. 가끔은 저도 제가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도 모를 때가 많거든요. 그럴 때 이제 옆에서 다른 분들이 아, 지금 잘하고 계세요, 아니면 아, 지금 이걸 해결하면 좋을 것 같아요 라는 피드백들이 제가 이제 뭘 해야 되는지 좀 알 수 있어서 뭘 하는지 자주 공유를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처음 하는 사회생활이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이제 눈치를 좀 보고 두려움을 가지고 제가 하는 일에 막 이거 이렇게 해도 될까 이렇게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 그러지 말고 일단 해보고 만약에 잘못됐으면 또 다른 분들께 피드백 받아서 수정하면 되니까 두려움 없이 용기 있게 도전하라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저는 아직 학부생 졸업을 안 했는데 학부생 졸업을 안 하셨다면 신분이라고 해야 되나? 그 학생 때 할 수 있는 경험 중에서는 여기가 진짜 거의 최고인 것 같아요. 열심히 일할 의지만 있으시면 배울 것도 너무너무 많고 다들 텐션도 일하는 텐션이 정말 좋으셔서 저는 6개월, 7개월 정도 근무하고 나가는 건데 진짜 학부 다녔던 3년보다 더 많이 배우고 가는 것 같습니다.
인턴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아마 자기가 뭐 진로와 관련해서 취직을 해야 될지 혹은 뭐 대학원을 가야 될지 그런 것들을 고민하면서 아, 일단 경험을 해보자 하는 의미에서 인턴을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 아니면 더 나아가서 취직을 하실 때 인턴이란 경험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마 대부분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고민을 접어두고 인턴을 해보시는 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처음에 크게 막 큰 뜻을 가지고 뭐 취직을 할 때 도움이 되겠지, 아니면 내가 진짜 진로를 개발자로 잡았으니까 경험을 해봐야겠지 라는 생각으로 인턴을 경험하게 된 게 아니라 말 그대로 뭐 현업에서는 어떻게 돌아가고 그냥 한번 해보자, 재밌겠다 라는 생각으로 인턴을 경험하게 된 것 같습니다. 고민하지 말고 그냥 일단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6개월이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니거든요.
들어오기 전과 들어온 후에 달라진 점이요.
네.
좀 엔지니어로서 생각하는 법이 많이 달라졌다? 실제로 개발을 하다 보니까 이론적으로 배운 거랑 많이 달라서 이렇게 엔지니어링을 해야겠구나라는 생각들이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지금 했던 프로젝트가 아닌 다른 두 팀 중에 자기가 골라야 된다면?
다른 팀을 선택한다고 치면은 V플랫을 갔을 것 같아요. 저 사실 V플랫을 잘 몰라서 하는 얘기긴 한데 많은 건 아니지만 어쨌든 딥러닝도 직접 개발하고 데이터도 모으고 알고리즘도 개발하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개발하지 않더라도 딥러닝 쪽의 소식도 좀 접해 듣고 어떻게 개발하는지 플로우도 좀 볼 수 있으니까 다양한 분야를 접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근데 실제로 그래요. 네. 딥러닝 소식도 들을 수 있는 것도 좋고, 저는 만약에 6개월 전으로 돌아가서 다시 선택해야 한다면 Vrew 팀에 갈 것 같아요. 빠른 변화 속에서 어떻게 적은 수정으로 요구사항을 충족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이 소프트웨어 아키텍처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관점에서 브루는 사용자도 이미 많고 수정해야 될 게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 브루팀에서 iOS 개발을 했더라면 내가 옛날에 짰던 코드를 많이 수정하고 뭐 새로운 설계에 대해서 고민하고 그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브루팀으로 갈 것 같습니다.
폰트팀이 왜 이렇게 인기가 없죠?
저 폰트 할라 했어요.
아, 죄송해요.
다시, 다시, 다시.
일전에 그 폰트 팀에서 하는 모델이 어떤 식으로 일을 하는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폰트 팀의 리더 분이신 서경수님께 한번 설명을 부탁드려도 되냐라고 시간을 가져봤거든요. 너무 제가 상상했던 딱 그 일이더라고요. 그런 딥러닝 자체로 모델 개발하고 좀 성능을 올리려고 모델 자체에 대한 그 구조도 조금 바꿔주고 제가 원했던 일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제가 브루가 아니었으면 엔지니어링이나 뭐 프론트 개발 좀 거대한 프로젝트에서 제가 사용자의 뭔가 피드백에 맞게끔 뭔가 할 수 있는 경험이 없었지 않을까 싶기 때문에 둘 다 좋은 경험인 것 같습니다.
브루로 갈 것 같습니다. 만약 돌아가면. 근데 전 사실 아무 생각 없이 여기 들어왔거든요. 제 <laughs> 팀장님들 설명하는 거 듣고 폰트팀으로 간 건데 일단 저희 팀장님 서경님께서 말을 제일 잘하셨고 <laughs> 아, 이렇게 하면 비난이 되나?
다른 팀장님들은 말을 잘 못하셨다.
잘라주세요. <laughs> 재환님께서 설명하실 때 뭐라 하셨냐면, 아, 이거 하다 보면 너네 복학이 중요한 게 아닐 수도 있다. 동영상의 시대가 올 거다. 막 이런 얘기를 하셨거든요. 거기서 이렇게 살짝 혹했던 기억이 있어서 다시 돌아가라 하면 브루팀 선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주 어려운 질문인데 사실 저는 딥러닝의 미래에 대해서 현재에 대해서 제일 많이 접한 분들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저보다는 여기서 머신러닝 엔지니어링을 하셨던 의원님께서 더 잘 말씀해 주실 것 같아서.
진짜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딥러닝은 인풋으로 준 데이터에 대해서 패턴을 찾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알고리즘은 풀이 과정이란 게 있는 거고 컴퓨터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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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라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알고리즘은 약간 내가 문제를 어떻게 푸느냐가 중요한 것 같고 딥러닝은 일을 어떻게 시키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미분만 가능하면 loss function이 내려가는 쪽으로 학습이 잘 되거든요. 그러니까 loss function을 어떻게 딱 정해주느냐가 학습을 어떻게 시키냐가 되고 그걸 잘해야 딥러닝을 잘할 수 있겠죠.
진짜 마지막 질문. 나에게 보이저엑스란?
나에게 보이저엑스란 대자화다.
네.
저런 저런.
막 던지는 것 같은데요?
이 대자화라는 것이 선뜻 도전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호불호 굉장히 많이 갈리는 영역이기 때문에 스타트업이나 뭐 딥러닝도 그런 것이잖아요. 왜 다들 웃으시죠? 한번 그 맛에 빠지면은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
아.
이렇게.
저한테 보이저엑스는 고민을 많이 해볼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제가 뭘 알고 뭘 모르는지, 뭘 잘못 알고 있었는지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해볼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약간 회초리 느낌이 강했어요, 저는.
혹시 서경님이 <laughs> 아니죠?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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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런 발언은 위험하죠. <laughs> 돈 받고 일하는 입장이잖아요. 돈도 조금 주는 것도 아니고 월급은 통장에 계속 꽂히는데 코드는 짜면서 이게 맞나 <laughs> 이래도 되는 건가 많이 물어보고 많이 노력하려고 해서 약간 사랑의 회초리 느낌.
아,
네, 그렇.
자본으로 맞으셨군요.
아, <laughs> 정성님.
네, 저한테 보이저엑스는 벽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한계라고 할까요? 처음에 들어왔을 때 나름 포부를 가지고 들어왔을 거 아니에요. 아, 입사를 한 마당에 내가 어떻게든 보이저엑스에 기여를 하고 나가야겠다 라는 포부를 갖고 들어왔을 텐데, 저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들어왔다가 이렇게 퇴사를 얼마 안 남긴 시점에서 제가 기여를 한 게 과연 뭔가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한계를 이렇게 겪어보고 이 한계를 내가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를 많이 생각을 해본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언젠간 또 비슷한 한계치를 만나게 될 거고, 한계는 점점 올라가야 이상적이겠지만 그런 한계를 만날 때마다 보이저엑스에서의 기억을 되살리면서 앞으로 나아가 봐야겠죠.
당연히 저희 팀장님, 서경님이죠. 회의도 짧게 하시고 정말 최고입니다. 다음에 들어오실 인턴분 있으면 꼭 폰트팀에 들어오셨으면 좋겠어요.
저 들어와서 처음에 적응 못할 때 친절하게 마카롱 건네주신 해솜님께 특별히 감사 인사드리고요. <laughs> 코딩 못하다고 구박하지 않고 친절하게 PR 리뷰해주신 재한님께도 감사드리고, 그 외에 저한테 친절하게 인사해주시고 커피 마시러 가자고 해주신 인턴 동기분들께도 감사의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하고 떠나갑니다. <laughs> 한번 해주세요.
<laughs> 전 갑니다. 행복의 나라로. <laughs>
크게 꼽자면 회사에 적응하는데 도움을 주신 분은 오현수님이라는 분이신데, 협업 관리 같은 툴 같은 것도 전반적으로 다 알려주셨고, 또 같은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어떤 식으로 협업을 진행하고 또는 회의나 피드백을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는지 많은 도움을 주셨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개발할 때 막히는 점이 있었을 때 도움을 주신 분은 같은 인턴을 하신 지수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제가 아무래도 그 프론트 개발에 대한 경험이 크게 없었는데 그 같은 인턴 분이시기도 하고 뭔가 좀 더 서슴없이 많은 질문을 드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우님하고 은성님이 정말 저를 많이 도와주셨는데요. 그분들이 아니셨다면 저는 인턴 지금까지 못 있고 중간에 나왔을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영상 편지 하나 쓸까요?
아, 그럴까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그냥 얘기로 할게요. 근우님이 되게 많이 도와주셨던 거는 엔지니어로서 생각하는 방법을 되게 많이 도와주셨어요. 디버깅을 할 때 어떻게 디버깅을 해야 되는지, 그냥 프린트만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뭐가 문제인지를 먼저 파악하고 문제를 어떻게 검증할 건지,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가설은 뭔지, 그걸 어떻게 검증할 건지, 그리고 그게 맞다면 어떻게 할 건지, 아니라면 어떻게 할 건지, 이제 그런 디버깅을 할 때 엔지니어로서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 그런 점들을 많이 도와주셨고요. 은성님께서는 모바일에서 개발할 때 알아야 하는 것들, 버튼은 실제로 보이는 것보다 좀 더 터치 영역이 커야 된다, 애니메이션들은 어떻게 이루어져야 한다 라던가 그런 모바일에서 가장 중요한 얘기들을 해주셔가지고 네, 그 두 분께 가장 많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와, 대자와 진짜.
수고하셨어요.
아, 임팩트 최고.
아, 너무 너무.
와, 컨셉.
네.
대자.
대자와 최고.
아, 오늘을 계기로 대자만 보면 지수님이 생각날 것 같아요.
아, 큰일 났다. <laughs>
유연님 그러고 안 마실 거잖아요.
어, 맞아요.